많은 경우 우리가 신앙생활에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가요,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지금 내게 요구하시는 것, 목회자의 설교를 통해 지금 요구하시는 것, 셀리더의 어떤 나눔을 통하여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부모님을 통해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과합니다, 그거는 안 됩니다라고 선을 긋는 자세와 태도가 아닙니까? 마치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요구하시는 순종과 명령과 사명을 외면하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오늘 본문의 내용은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요, 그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은요, 내가 할 수가 없고 내가 하기 어렵고 내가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바로 할 수 있는 바로 그것들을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되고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주님이 말씀하신 거라면 나는 주님 때문에 순종하겠습니다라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너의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은요, 그를 사랑하며라는 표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행동을 합니까, 안 합니까? 사랑하면 몸이 움직입니까, 안 움직입니까? 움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요, 무엇을 통해 증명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증명이 되고, 결국 이것은 저와 여러분의 행복을 위한 것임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내면에 있는 영역 가운데 우리가 지금이라도 마음과 자세와 태도만 바꾸며 할 수 있는 그것들을 바로 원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선포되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지키는 것임을 깨달으십시오. 여러분과 저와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변화와 능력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